안녕하세요. 입짧은햇님의 후식 방송입니다. 입술이 빨개졌네요. 인중이 빨개졌네. <laughs> 자, 오늘 후식은 투썸 케이크인데요. 오늘 처음 먹어봅니다. 투썸이 신상이 또 빠닥빠닥 잘 나오죠. 이름이 바닐라 크렘 브륄레입니다. 바닐라 크렘 브륄레. <clears throat> 제 발음이 이상한 게 아니라 원래 이름이 이래요. 진짜로. 바닐라 크렘 브륄레. 이름이 원래 이랬습니다. 31,000원이고요. 가공육 크림, 바닐라 빈 시트, 화이트 초콜릿. 화이트 초콜릿으로 된 거 이렇게 했네요. 이쁘네요. 근데 옆에 크기는 좀 작은 것 같아요. 작지만 높이는 좀 높은 것 같아요. 자, 이거를 약간 무스 케이크처럼 돼가지고 이게 다 붙어 나오네요. <laughs> 좀 그러네. 에헤이. 화이트 초코 맛이군요. 완전 진하네요, 이거. 어머, 민용민용님께서 맛있게 드소서 하면서 일본 돈으로 3,100엔. 케이크 값 사주셨네. 감사합니다. 맛있는 거 사 먹을게요. 우리 민용민용님 맛있게 먹을게요. 와, 근데 되게 단데 이거? 원래 화이트 초콜릿이 좀 달잖아요, 많이. 오, 달다. 오, 달다, 달다. 초콜릿은 빼고. 와, 이거는 안에가 보여드릴 필요가 없는 게 <laughs> 안에랑 겉에랑 똑같이 생겼는데요? 그냥 다 해! 그냥 다 해! 바닐라 빈이 되게 많이 보여요. 여기 흰색 부분 보이시죠? <clears throat> 여기 흰색 부분 보이시죠? 여기가 다 크림인데요? 완전 다 크림. 이거 짱맛이에요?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밑에는 살짝 빵하고 노란 크림이 살짝 돼 있는 것 같은데?
다른 크림이다. 근데 지금 이거 화면에서 안 보이셔서 그렇지 실제로 보시면 바닐라 빈 검은 깨처럼 생긴 거 있잖아요. 왜 그런 거. 그런 게 되게 많이 보여요. 딱 봐도 바닐라 빈 되게 많이 들어갔나 보다. 약간 그런 느낌이 딱 들어요. 맛있는데 이거? 우유 맛도 되게 강한 것 같고. 우와, 맛있다. 와, 우유 맛 되게 강한데요, 이거? 바닐라 우유 맛 되게 많이 나는데요? 식감은 정말 무스 케이크. 이렇게 돼 있어요. 크림 완전 대빵 많죠? 완전 내 스타일이 되고. 이야, 이덕이 추천 잘해줬네. <coughs> 오씨. 맛있어. 헉, 어머, 또 사 먹을 것 같아, 이거. 오, 맛있어. 고구마 또 커졌어요? <coughs> 어머, 이쁘고 맛있어. 오, 이거 거의, 와, 이거 수제 케이크 같은데? 이 정도면? 도토리님께서 생도 2,000원은 생각보다 맛있을 때 나오는 햇님의 콧구멍 벌름벌름. <clears throat> 원래 좀 벌름벌름해요. CJ 협찬인가요? 아니요, 제 돈 주고 샀습니다. <laughs> 31,000원 할인 받았었나? 와, 이거는 거의 제가 투썸에서 사 먹은 케이크 중에 넘버 2 정도는 되는 것 같은데요, 이거? 다른 게 기억이 잘 안 나서 그런데 1은 분명히 아이스박스니까. 와, 근데 이거 되게 맛있다. 오, 생각보다 첫 입은 달았는데요. 먹다 보니까 많이 안 질리는 단맛 같아요. 어머, 도토리님 생돈붓? 아니, 2,000원 말씀드렸는데요. 도토리님 감사합니다. 와, 우유맛 강하게 나고요. 바닐라 빈도 맛이 나는데, 근데 뭔가 가루 같은 게 살짝 씹혀요. 이게 바닐라 빈인가?
그런 것 같아. 이 검은색 지금 안 보이시겠지만 화면에 안 보여요. 근데 실제로 보면 지금 검은 게 쭈쭈쭈쭈쭈쭈 뭐 보여요. 그게 약간 씹히는 것 같아요. 살짝. 살짝 뭐가 살짝 살짝 씹혀요. 가루가. 근데 막 설탕가루 막 이런 게 아니라 아주 얇은 게 뭔가 씹혀. 와, 이건 진짜 맛있다. 잘 만들었다, 이거. 누가 만들었던 거야, 이거? <laughs> 순수 우유 케이크에 플러스 바닐라빈 맛. 완전 순수 우유에 이게 뭔가 끝으로, 어? 끝에 이렇게 커피의 쓴맛이 살짝 훅 올라오지? 살짝? 가운데 오면 올수록 그 맛이 진해지는구나. 가운데가 뭔가 있어. 이 맛이네. 이게 좀 쓴맛이 나네. 이건 모르겠어요. <laughs> 약간 쓴맛이 나요. <laughs> 맛있는 쓴맛. 우유. 빵이 아주 그냥 살짝 밑에만 있어요. 그래서 아까 전에 지렛대가 필요하구나. 요 진주 같은 거는 초코겠죠? 전 케이크에 들어있는 초코는 잘 안 먹어가지고. 어머머. 민영민영님께서 6,900엔을 오랜만에 콧구멍 벌렁거리는 거 본 듯, 벌렁거리는 거 본 듯 맛있다니 다행이네요. 아유, 우리 민영민영님께서 또, 되게 진짜 이 커피에 되게 쓴맛이 나네요. 감사합니다. 우리 민영민영님 맛있는 거 사 먹을게요. 와, 근데 진짜 이거 거의 베스트에 들어갈 것 같아요. 제 입맛에는. 달기는 제가 봤을 때는 이 겉에 있는 게 크림이 더 달아요. 지금 보시면 색깔이 조금 달라 보이는 게 보이시려나 모르겠네. 여기 크림이 겉에 색깔하고 안에 있는 흰색 크림이 좀 달라요. 근데 <clears throat> 흰색은 약간 좀 더 생크림 느낌.
조금 덜 단 생크림. 근데 겉에는 약간 노래요. 진주 색깔이라고 그러죠? 왜? 진주 색깔로 돼 있어요. 그거가 겉에 크림이 조금 더 단 것 같아요. 거기서 바닐라 맛이 더 강한 것 같아. 언니 크림이 묵직한가요? 그렇게까지 묵직하진 않아요. 딱 생크림 느낌. 생크림보다 조금 더 묵직한 느낌? 그리고 안에 있는 크림이 좀 더 부드러워요. 겉에보다는. 아마 지지대 때문에 그런가? 지지안이라고 그랬나? 안에 있는 흰색 크림이 좀 더 소프트해요. 야, 요즘에 신제품 또 이거 말고 또 다른 거 있나? 한번 또 먹어봤네. 아, 오늘 달긴 달아요. 처음에는 단맛이 훅! 진짜 수제 케이크 같아요, 약간. 와, 이거는 또 사 먹을 듯한. <clears throat> 이런 걸로 약간 더 부드러운 초코 나와도 맛있을 것 같아요. 이게 바닐라도 맛있지만 왠지 이런 질감과 너무 강하지 않는, 왜 제가 초코가 강한 맛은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. 초코 크림처럼 이렇게 나오면 진짜 좋아할 것 같다, 내가. 제가 사랑한다. <laughs> 초코 크림 그런 걸로 하나 만들어주시면 제가 사랑합니다. 내가 애사심 발동해서 내가 맨날 사 먹을게. <laughs> 강승민님께서 또 생돈 3,000원 또 감사합니다. 응? 오빠 위에 올라갔었네? <laughs> 주무시네요, 오빠 올라가서. 청각 테스트. <laughs> 아, 오빠 미안해. 아, 미안해요. 아니, 그게 아니라 오빠가 나이가 있으시잖아요. 오빠가 좀 나이가 있으셔가지고 귀가 잘 들리시는지 안 들리시는지 그걸 좀 알아볼 때가 가끔씩 있어야 돼요. 그래서 그거는 병원에서도 한번 가끔씩 하라고 했어요. 이게 청각이 어떻게 좀 안 좋아질 수도 있으니까 가끔씩 청각 테스트 한번 하시라. <laughs> 오빠 미안해요. 아, 일어나신 김에 제가 간식 하나 드릴게요. 그래, 일어나셨으니까 간식은 드려야지. 응, 가서 드세요. 응. 간식을 드리려고 박수 친 거예요.
아니, 아까 전에 오빠 언니 보삼에서 올렸잖아요. 아니, 아까 근데 다시 내려왔었어요. CJ 직원 할인 거 받으셨나요? 전 CJ 직원이 아니에요. 그냥 살짝 계약이 되어 있을 뿐. CJ랑 뭐 그렇게 <laughs> 글쎄요. 제가 직원은 아닌데. 정말 딱 끝에만 쓴맛이 나네요. 가운데만. 크림 묻혔을 텐데 아랫빵 부분 촉촉한 거야, 푸석한 거야? <clears throat> 밑에 빵이 근데 진짜 얇게 요만큼 정도 이렇게 깔려있거든요. 되게 촉촉해요. 향은 잘 모르겠네요. 아, 이거 진저야 먹으라고요? 일단 다 먹고 하나만 먹어볼게요. 지금 먹으면 왠지 입 버릴 것 같아요. 초콜릿에 이거는 안 맞을 것 같아요. 교정안이라고 스프만 드시고 계세요? 벌써 다 먹어. <laughs> 토마토 좋아하시면 나중에 토마토 아이스크림 후식해 주시면 안 되나요? 토마토와 아이스크림이 있어요? 처음 들어보네. 깻잎 아이스크림은 들어봤는데 깻잎 아이스크림 완전 먹어보고 싶은데. 투썸 플레이 바닐라 크렘 브릴레. <clears throat> 약간 먹다 보니까 투게더 맛이 살짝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바닐라라 그런가? <laughs> 잠깐만요. 아, 토마토 맛이 아니라 토마토맛? 토마토맛도 뭐예요? 잘못 알고 들었나? 응? 토마토맛은 뭐예요? 토마토 맛 아이스크림. 저는 토마토 맛 아이스크림이라고 그러는 줄 알았네? <laughs> 아, 쭈쭈바 뭐 있어요? 쭈쭈바? 아, 토마토마의 토마토맛 아이스크림. <clears throat> 말랑이님께서 생돈 2,000원을. 고시원 탈출해서 내일 제 집으로 이사가요. 너무 기뻐요. 언니도 늘 행복하세요. <clears throat> 공부 끝나셨나? 고시원에서 집으로 들어가시면 이제 부모님과 합치시는 건가? 맛있는 거 많이 얻어 드시겠네. 가족들과 함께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. 근데 지금 다 제가 한 판을 다 먹고 <coughs> 말씀드리는데요. 케이크 높지만 작다 그랬잖아요. 작은 이유를 좀 알겠어요. 한 판 다 먹으니까 살짝 질리네. 한 판을 먹으니까 살짝 질리는 게 올라오네. 정말 처음 봐서 깜짝 놀랐어요, 진짜. 채팅 풀겠습니다. 두두야 두두야. 놀자. 오빠 올라오네 다시. 두두야 두두야. 됐다. 가자. 무정부가 하나요? <laughs> 3,000명인데 왜 그래? <laughs> 처음에 막 이렇게 또 빠르지? 막 하다가 또 조용해져요. 깨후. 뽀뽀. 아! 입속으로 들어왔네, 오빠가. <clears throat> 이 동그란 거는 초콜릿 같거든요? 한번 먹어보는 볼까요? 빈 초콜릿. 아니, 비어있는 화이트 초콜릿입니다.
이 초콜릿 맛이 싫어요. 이게 뭔가 되게 가공 초콜릿 맛이 되게 강하잖아요. 여기 위에 올려있는 막 이런 <clears throat> 막 이런 거 만들어진 초콜릿 같은 거 있잖아요. 여기는 항상 그 특유의 그 플라스틱 맛이 나요. 안 그래요? 저는 이 맛이 너무 싫어요. 무슨 맛인지 아시겠어요? 이게 그 플라스틱 맛이 살짝? <coughs> 약간 그런 맛? <laughs> 그래서 저는 초콜릿 이게 만들어진, 이쁘게 만들어진 막 그 케이크 위에 올라가 있는 그 케이크, 그 초콜릿을 안 먹어요. 촌농 맛? 오호! 촌농 먹어보셨구나. <laughs> 그래서 저는 초콜릿은 잘 안 먹는 편입니다. 오늘 빨리 다 먹었네. 배는 <coughs> 쏘쏘? 잘 먹었습니다. 오늘 맛있게 잘 먹었네요. 쫄면도 맛있게 잘 먹고 케이크도 너무 맛있게 잘 먹고. 언니 나중에 버터 맥주를 먹어주세요. 버터 맥주는 우리나라에서 나온 맥주 맞아요? 무슨 맥주예요 그건 또? 빠빠 인사합니까? 아닌데 아닌데 삐양님 아닌데 아닌데 아직 안 끝났는데. 날 잡아서 외국 음식도 먹어주세요. 외국 음식을 어제도 글쎄 외국 음식 뭐가 있을까? 내일은 뭘 먹을까요? 내일은? <clears throat> 언니 양꼬치 좋아하세요? 양꼬치 좋아하죠. 아 맞다, 양꼬치 칭따오 한번 먹으려고 했었는데. 그리고 금요일에 나 먹을 거 있었는데? 아마 오게 되면 제가 오늘 이베리코 <coughs> 돼지고기 등갈비 시켰거든요. 그거 김치 넣고 끓여가지고 김치찜 할 겁니다. 근데 그거 내일 배달해가지고 금요일날 오면은 <coughs> 아마도 금요일에는 김치찜을 할 것 같습니다.
태국 음식이요? 태국 음식 되게 많이 했었는데 쌀국수 이런 거 되게 많이 했었어요. 이베리코의 무슨 제일 최상급 뭐라 그랬었는데? 근데 그건 등갈비가 아니던데? 똠양꿍 드셔보셨나요? 똠양꿍 되게 좋아합니다. 그런 거 되게 좋아해요. 머리를 너무 이렇게 잘라갖고 잘랐는데 너무 남자 같아가지고 <laughs> 어머, 이거 안 선생님인데? <laughs> 이거 안 선생님인데? 그렇지 않아요? 이거 안 선생님인데? 화난 안 선생님. 슬램덩크 안 선생님. <laughs> 제가 어제 머리를 바로 자르고 방송을 거의 시작해주고 몰랐는데 세상에 오늘 머리 감고 말렸는데 아니 구렛나루가 완전 남자처럼 자라는 거야. <laughs> 거의 통키. 이봐요. 완전 남자 머리 붙이고 잘라놨어. 이거 약간 옛날 문희준 머리 아니에요? 그래가지고 오늘은 아씨 오늘 앞머리를 바로 빨리 까고 시작할까 그러다가 여기 요렇게 여기 머리를 이렇게 짧게 잘라본 적이 없는 것 같아. 이 구렛나루를. 홍어는 제가 못 먹습니다. 홍어를. 언니 숱 치셨나? 숱은 좀 쳐지 않았을까요? 그래도? 커터머리니까? <coughs> 아우 기침을 하네. 요즘 토토가가 또 유행하잖아요. 요번 주 주말에 하죠. 일단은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내일 봬요. 그리고 금요일날 생방송에 또 놀러오세요. 안녕.